안녕하세요. 편한 IT 리뷰 더신자입니다. 작년 갤럭시에서 새롭게 추가된 모델이 있죠. 바로 갤럭시 S20 FE입니다. Fan Edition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나온 나름 S 시리즈 모델인데 몇 가지 문제점들이 있었지만 상당히 잘 팔려 나갔죠. 그래서 오늘은 그 후속작인 갤럭시 S21 FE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궁금하시죠? 함께 알아보실까요? 작년 하반기에 출시한 갤럭시 S20 FE는 Fan Edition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팬들이 원하는 색상이나 기능들을 넣어주었죠. 물론 이제 상대적으로 갤럭시 S20보다는 저렴했기 때문에 여러가지로 빠지는 것들이 존재했습니다. 가격과 성능을 어느 정도 타협을 본 기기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최근 샘모바일은 갤럭시 S21 FE를 삼성에서 준비 중이라 알렸고 모델 번호는 SM-G990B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이 말이 나오기 전에도 이미 루머로 이야기가 돌았는데 최근 나온 것들과 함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 사진 같은 경우는 루머를 기반으로 제작된 렌더링 이미지입니다. FE답게 색상은 확실히 화려한 색상이 많은데요. 공통적으로 나오는 이야기는 화이트, 핑크, 바이올렛, 실버로 보이고 이전 모델도 후면이 플라스틱이었던 만큼 역시 그대로 플라스틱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제 작년에 비해 올해 나올 FE가 걱정이 되는 것은 작년에 나온 갤럭시 S20는 성능을 굉장히 빵빵하게 넣어줬기 때문에 여기에 몇몇 부분을 너프해서 출시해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올해 갤럭시 S21 같은 경우는 이미 자체적으로 너프가 꽤 되어 출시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공통된 생각이 어느 부분에서 더 뺄 거냐 이거겠죠. 사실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이번 갤럭시 S21 시리즈가 너무 예쁘게 잘 나와서 나름 같은 S 시리즈인 만큼 패밀리 룩을 유지해줬으면 좋겠지만 최근 A 시리즈를 보면 작년과 다르게 S 시리즈와 디자인을 확실히 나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루머 기반 렌더링처럼 디자인이 같지 않을 수 있겠네요. 디스플레이는 전작과 동일하게 6.5인치의 크기를 가지며 120Hz의 화면 주사율을 지원하지 않을 거라 하는데 이제 와서 갤럭시 S 시리즈에 60Hz가 들어가는 건 생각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너프가 된다면 90Hz가 들어갈 것으로 예상해볼 수 있겠습니다. 램 같은 경우는 6GB의 램을 탑재, 작년 모델이 6GB를 탑재해서 올해는 오르지 않을까 싶지만 갤럭시 S21 모델이 8GB 램을 탑재했기 때문에 사실상 6GB 위로 탑재하게 되면 팀 킬이기 때문에 불가능하겠죠. 프로세서는 엑시노스 2100 탑재, 저장 공간은 128기가와 256기가 두 가지로 출시하며 작년처럼 하반기에 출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번 갤럭시 S21 시리즈가 전작보다 스펙이 낮아지고 가격도 낮아졌기 때문에 갤럭시 S21 FE도 전작보다 가격이 낮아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전작의 가격이 89만 9,800원에 출시했고 여기서 더 낮아진다면 갤럭시 S21 FE는 가격면에서만 본다면 S 시리즈 중에서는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삼성에서 잘 팔리는 모델인 만큼 전작의 문제점들을 수정해서 출시한다면 올해도 어느 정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여러분들은 이번 갤럭시 S21 FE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을 계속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